흑반 영상 중에서 형들 조회수가 10만 뷰인 영상이 있습니다. 이해가 안 가는데 아 진짜 한번 볼까요? 이런 영상입니다. 아 영상인데 형들 이게 지금 조회수가 형들 10만 뷰를 돌파하고 있습니다. 리플코인 보고 하는 말 딱 한마디, 아 이렇게 얘기한 건데 이게 10만 뷰를 돌파하고 있다. 형들 다같이 한번 해볼까요? 리플 아! 아 1분 채워야 되는데 10초 남았네요. 아! 흑반아 아주 꼴값을 떨어라. 꼴값을.